사장님, 한 번만 저 다시 그거 자세 한번 세팅, 이미지 트레이닝 좀 하려고 보면서.
어? 됐어. 그냥 편한 자세가 최고 좋은 거다, 그냥 10m는.
그래도 네.
그냥 네가 선수들 보면 진짜 이래 쏘는 사람도 있어, 그냥.
아, 그렇게요?
개동이 이랬어, 진짜. 진짜 개동이 이랬어, 개동현이.
완전 니은자네요?
그래, 이랬어, 개동현이 진짜.
이렇게?
저 한 번도 못 봤나?
전 못 봤어요.
저 이랬어, 개동현이.
아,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서서 당기잖아.
네.
골반 이렇게 네가 크랭크 못 빼니까 이렇게 쏴, 자꾸 크랭크 뺀다고.
이런 식으로.
크랭크 뺀다고 뒤로 이렇게 빼.
어, 네.
몸 자체를 빼, 그냥 이렇게. 그래서 너 아마 그 좀 거리 먼데 쏘면 좌측으로 빠지는 게 많았을 거야.
음,
이렇게 서면 활 다 좌측으로 넘어가거든. 고개를 빼게 되면.
네.
이 골반 돌아가는 거 방지해주려고 앞으로 이렇게 내줬어. 이 상태 그대로 갖고 쏘면 되는데 이것도 크랭크 안 빠지니까 이것도 같이 돌려 이렇게.
어.
니 쏘면서 니 이렇게 불편할 건데 몸이. 좀 편하게 서 편하게. 그것도 좀 편하게 서.
이렇게 하니까 이게 활이 이렇게 돼요. 활은 왼쪽으로 치우치는 것 같아요.
뭐가? 뭐가 치우쳤다는 건데?
이렇게 돼야 돼. 만약에 정면에 이렇게 있으면.
야, 정면이지?
네.
아, 이거 자체도 지금 잘못 써가 있는 거야. 그래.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 이또 돌아와. 앞으로 그리고. 그래. 지금 어깨 자꾸 지금 밀려 들어오잖아.
네.
밀려 들어온 거 지금 제대로 이게 못 밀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오픈을 쓰게 되면 이 각이 더 벌어지기 때문에 더 안 맞아야 돼, 사실은.
네.
왜냐면 이렇게 각이 이렇게 만들어졌잖아, 이렇게.
네.
그럼 이 팔이 각이 이만큼은 더 생겨. 이렇게 설 때보다 이렇게 하면 각이 더 생기거든.
네.
더 안 맞아야 돼. 팔에 많이 맞는 친구 오픈을 많이 돼.
음.
이거는 굳이 이렇게 막 많이 당기려고 안 해도 돼. 그냥 그대로 세팅하면 돼, 그냥.
그리고 일단 이거는 일단 10m용 그냥 자세라 생각하면 돼.
이거 깜빡한 것 같아.
이게 나중에 이가 네가 최종적으로 갖고 가야 될 자세는 아니야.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딱 쏘고, 나중에 네가 제대로 밀어주고, 팔에 안 받고 이러면 다시 너는 이렇게 일자로 서도 돼.
괜찮아요. 그렇게 해도.
이렇게 서도 돼. 나는 두 개 다 써.
음.
보고 그냥 난 쏴보고 그냥 컨디션 따라서 이렇게 쏠 때도 있고 이렇게 쏠 때도 있고 장거리는 보통 이렇게 쏴.
어,
내가 90, 70은 거의 다 이렇게 쏴. 50, 50, 30은 이렇게 쏴.
90, 70.
하고 뭐 가끔씩 그냥 뭐 이렇게 쏴 그냥. 신경 안 쓰고 쏠 때도 이렇게 쏴.
핵심은 근데 이제 뺄 때 이렇게 몸 전체 뒤로 해서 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팔만 빼는 게
그래 팔만 가볍게 하면 돼, 팔만. 근데 너는 제일 지금 단점이 뭐냐면 너는 이제 크랭크 쓰지 마.
그러니까.
크랭크 쓰니까 크랭크 뭐 앞손에 이렇게 안 받쳐주니까 못 빠지니까 자꾸 이렇게 몸으로 틀어서 빼, 이렇게.
음,
이렇게 빼, 몸으로 틀어서. 좀 강하게 빼, 이렇게 빼. 쭉 밀다가 안 빠지잖아. 그래서 이렇게 몸 같이 틀어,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네.
그래, 그럼 가볍게 슈팅하면 끝나, 그냥 그걸로. 그리고 굳이 많이 당겨야 된다는 필요도 없고, 많이 이게 뭐, 이렇게, 이게 내가 팔을 이렇게 많이 늘려야 될 이유도 없고, 내가 작게 당기면 센 거 쓰면 돼, 그냥 파운드 높은 걸로. 여기 다 받고 나가야 돼. 옷 이런 걸리고. 옷을 다 받고 나가야 돼. 그래, 원래 끝났어, 그냥. 이렇게 쏴서 이제 팔에만 안 맞으면, 그냥 크랭크 빼고, 파운드만 좀 한 20파운드짜리, 22파운드짜리 쓰면 돼.
지금 그 예외 때 크리커 없이 써야 되니까는 크리커 없이 쏘는 것도 연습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 크랭크 하고 쏘라고 한 거는 홀딩 연습이라고 크랭크 쭉 했는데, 딱 붙여 홀딩 넣고 쏴라고.
이거 하라고.
이게 안 쓰는 애들은 다 홀딩 자체를 안 해, 그냥.
저도 이거 없을 때는 계속 0.1초만 그냥 막 놔버리고 그랬어요, 진짜. 그때 26파운드 쓸 때 내가 못 버텨주니까 바로 힘들어서 그냥 놔버리고.
하고 무조건 너는 이 앞손만 조져야 돼. 앞손만. 슈팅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앞손만 조져야 돼.
손만.
딱 끝까지 딱 뻗어주고. 하고 편하게 당기고 그래야지 실수발을 안 해, 시민들. 봐라, 지금 옆에서 보면 어깨도 이렇게 돼 있어, 어깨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요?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 어깨가.
다시 다시.
이 슬립 해봐. 왼손 뻗어봐봐. 약간 이렇게 안 돼. 쭉 내려와봐. 자, 그냥 이 정도로 이렇게 돼야 돼. 자, 그거 이렇게 손 넣어봐봐. 자, 박수는 그냥 이렇게 되면 여기 있잖아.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 이렇게 안으로. 그러면 지금 여기랑 각이 지금 이만큼 정도 나와가 있거든. 맞으면 안 돼. 절대 맞으면 안 돼. 그냥 이렇게 해서 어깨 쭉 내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좀 밀어와봐. 이렇게 딱 되면 각이 지금 이만큼 있거든. 이거 안 돌려도 원래 맞으면 안 된다. 근데 이게 많이 맞는다. 이게 빨리 빨리 쏘는 거야. 이렇게 쏘는 거야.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냥 좀 어깨 내린 상태에서 앞으로 밀어준다.
아, 이거는 그냥 뒤로 넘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쏴, 그냥.
이렇게요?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쏴. 이렇게 쏴.
최대한 근데 붙이고 더 붙이고.
그래, 끝났어요, 그걸로. 이렇게 쏴, 그냥. 자, 볼때 너 손가락에 힘부터 빼는 것부터 해야 돼. 힘이 안 빠지니까 얘를 잡고 계속 잡고 있는 거야. 힘 빠지잖아. 그냥 이렇게 쏘면 돼, 그냥.
아직까지 그 힘을 뺀다고 힘을 의식 안 했는데 힘이 안 줄어요.
이렇게 잡고 쏴, 나는.
자꾸요.
너는 이렇게 잡고 쏘고 나와. 그래, 그냥 그걸로 끝났어, 그냥.
이렇게 돼요.
요거는 약간 네가 편한 자세로 그냥 맞추면 돼.
네. 계속 근데 계속 뭐 이렇게 해서 쓰다 보면 그냥 계속 힘이 튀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맞추려면 제가 이렇게 돌려야 되거든요.
이거. 이리 와봐. 앞으로. 나 이랬어, 그죠?
아,
그냥 나 딱 봐봐. 얘도 끝까지 다 밀어넣고. 이렇게 나는 이렇게 잡아, 그냥.
어,
딱 다 뻗어놓고, 이거 무조건 다 뻗어놔. 이빨 뻗어놓고 그냥 바로, 이게 뭐 끝났어, 그냥 이걸로.
음,
이거는 조금 덜 밀어놓고 당기면 이제 그렇게 안 빠져. 딱 다 뻗어놓고 그냥 쭉 당겨놓.
네.
빠지면 바로 세팅. 근데 너는,
덜 미는 거예요.
그렇지. 너는 약간 팔이 이렇게 들어오지.
어,
쭉.
한번 가서 밀어볼게요. 민다고 최대한 밀어볼게요.
알죠? 이 두 점이 10점이라는 거.
아이고, 활이 너무 무겁다.
거의 다 넓다 알지.
이건 가볍게 좀 더 이렇게 만들었어.
30발인데 내가 60발.
너도 근데 좀,
서로 나쁘지 않지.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서
네, 맞아요. 세 발씩 10밴드 써요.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겁나 있잖아.
이렇게 하게 되면
충계대에 나가잖아요. 세 발씩 12발 써요.
아니, 가볍게 그냥 손 여기서, 이게, 여기서 손 놓는 순간 끝나, 그냥. 대신 여기서 힘들어가 앞으로 채느냐 안 채느냐 그 차이야.
물론 팔꿈치가 뒤로 얘가 이제 얘를 미는 애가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데 팔꿈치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하듯이.
그렇게 하는데 여기서 힘이 들어가면 안 빠지니까 그런, 딱 힘 같아, 이렇게.
내려와야 뒤로 빠지기. 그래서 여기까지 해놓고 1도
음,
이렇게 쏴.
뜸 들였다가 쭉 밀고 튕기고.
힘 빠지가 있으면 딱 걸기만 걸어놓으면 그냥 팔꿈치 보고 스르륵 이렇게 빠지거든. 한 30% 정도는 손가락 채야지 여기서 이제 빠진다는 느낌을 가져야 돼.
주말에 이제 그 영상 찍는 거 보니까 그때는 시작하면서 빠지는 게 거의 캐치가 됐긴 했는데
그리고 활 안 오르면 그냥 놔두면 돼요. 근데 이거 보면은 자, 활 돌릴 때 자, 이렇게 활 쏘고 있고 자, 여기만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딱딱딱딱 바로 서.
다시 활 쏘고 나서 튕기고 이렇게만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다 이렇게 내려가요.
그분이 그거 정수님이 팁 주신 게 이제 요걸 좀 이렇게 밀어주면 그래도
얘는 이렇게
그래, 여기서 다 이렇게 밀어줘야 돼, 원래.
이렇게 밀어주면 이렇게 힘을 주면은 그래도 이게 그립이 고정된다는
둘 다 민다. 앞뒤로 둘 다 민다.
맞아. 근데 힘주는 애들은 이렇게 놓고 손가락 이렇게 잡아야 돼.
아,
너도 이렇게 쏴. 그리고 요거를 너 같이 딱 여기까지 힘주고 있어.
이러면서 팔꿈치 당기고 있고 팔꿈치가 이제 유지할 거예요. 3점 하나, 둘,
이렇게 힘을 줘야 되죠.
그래. 그래, 이걸 딱 살려줘야 돼. 그래야지 앞으로 쭉. 그걸 더 잘 밀려.
스프링 기나?